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 일인데 오늘은 무슨 날이냐? 장장 연휴가 십 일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휴 전날 슈퍼조선과 보라색 그리고 천성 겐세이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겹습니다. 동기여진. 왜 이렇게 동기여진만 하느냐? 저도 모르겠습니다. 자, 클래스가 높은 둘의 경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이렇게 딱 붙이기 마음에 듭니다. 하나라도 딱 붙여야죠. 그렇죠? 하나라도 딱 붙이는 이 느낌. 말씀드리는 순간 천성의 일본 먼저 출발을 했고 쓰리본을 구사하는 슈퍼 조선이 아닌 누구? 오랑캐는 천성입니다. 출발할까요? 대기할까요? 이 녀석 대기하고, 천성은 말이죠, 초반에 무리하게 공격을 안하고 빌드를 확장하여서 공격하는 패턴을 보입니다. 자, 슈퍼조선도 출발하는데 엇갈렸습니다만 이걸 발견하는 슈퍼조선, 그리고 조선 창병 육십 퍼센트 농부 하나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같은데 아하, 다섯 대나 맞고 그냥 서치만 하고 안전하게 무리하지 않는 천성의 이 안전빵. 야, 노잼도시 대전에서 안전하게 살고 있는 천성 역시 안전하게. 이후 훈련소를 두 개에다가 갑사 일본인 걸 알고 뒤늦게 본영을 올리는데 꼼꼼하게 아주 구석구석 꼼꼼하기 때문에 결혼해서 쥐잡듯 여자를 잡을 게 아닌 집 관리를 꼼꼼하게 하실 천성. 이런 부분에서 남자의 자격은 좋습니다. 이윽고 달리려고 하는데 아직 안 달리는 갑사. 어느새 나와있는 일본 병력 네 마리. 그러나 정찰을 성공하는 슈퍼조선. 쓰리본을 알고 달릴까 말까. 오래전에 심형래씨가 달릴까 말까. 아, 창병이 어허 잡혔군요. 자, 좀 더 모으고 있는 슈퍼조선. 모으고 달리려고 하나요? 그 사이에 본영 하나 더 추가. 요즘 천성 하고 싶은 거 다 하는데 본영 네 개로 아주 배불리게 먹을 거라는 생각. 그리고 이 정도면 달릴 수도 있는데 슈퍼조선 아직 안 달리네요. 자원가치 향상 눌렀고요. 자, 경기 지금 너무 흥미진진합니다. 벌써부터 고수들의 빌드업 장난이 아닌 거 보이시죠? 훈련 도감! 원래는 갑사건물 쭉쭉쭉! 그 다음 뭐? 쫙쫙쫙 올리는데 안 올리고 일찍 한 훈련 도감. 그러면서 목장 세 개 준비 중. 본영 네 개에서 나오는 수레 두 개 건설하고 농부 두 개 붙이고 이 대 이 두 개는 농부 두 개는 수레. 그러면서 닌자. 크, 서로 무리하지 않고 중후반을 노리고 있는 두 선수. 누구? 보라색은 슈퍼 조선, 빨간색 누구? 천성. 자, 고니시 건물 생산하려는데 오 분에 정확하게 자기의 패턴대로 올리고 슈퍼 조선은 순신히 먼저 등록하고 불화살을 나중에 연구하는 이 빌드 압박을 안 하려는, 해봤자 거기서 거기라는 선택을 갖고 천성이 포본을 했기 때문에 테크로 인한 한방 노리려는 슈퍼조선. 자, 아직 영웅이 안 나왔기 때문에 김덕열 병기창고는 올리지 않고 있고, 목장 계속 늘어나는데 자원 육천 원, 나무 만 육천, 이천 원 아주 탈탈탈 긁어먹고, 일본도 말이야 지금 아주 자원 남기지 않고 탈탈탈. 두 선수 보기 좋습니다. 이런 수준 높은 경기 선수와 누가 있기 때문에 가능합니까? 바로 나. 누구? 나이프 나, 나. 내가 있기 때문에 이 경기가 흥미진진하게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겸손해야죠 사람이. 그렇죠. 얼마 전에 처음으로 조회수 천이 넘었습니다. 대단합니다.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천 명 조회수 가지고 얼마나 놀라느냐, 저는 엄청 놀랄 일입니다. 조회수 백만 나와도 좋습니다. 자, 계속 기갑차 건물 올리고 멀티는 하지 않는데, 자, 뭔가 출발! 이 녀석들 지금 출발을 했어. 그러면서 불화살 연구에 앞마당 멀티까지 하고, 위에도 일본은 아직 없어. 풍백술 이제 연구 들어갔는데, 자, 먼저 선빵 때리건 슈퍼조선. 자, 일단 뒤로 일바, 일본의 닌자 표창이 아주 장난이 아니게 불화살 연구 되고, 언덕 위에서 허준 동의보감 완성이 됐는데 고니시 아하 일단 뒤로 빼고 있는 천성. 하지만 기갑차 모으고 나올 때까지 조금 대기하고, 자, 이때 이 공격을 슈퍼조선이 그렇지 대장간 먼저 좀 부시고 있는데, 불화살에 닌자, 닌자냐 불화살이냐 갑사냐 닌자냐 갑사냐, 고니시는 지금 왔다 갔다 순신이 버프 허준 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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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사 갑사 도망가는데 뒤에 추가 병력 갑사. 아하, 좀 어그로를 끌려 하지만 천성 넘어가지 않고 와키 나왔어. 갑사가 와키를 잡냐 고니시를 잡냐 이게 문제인데 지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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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싸움. 앞마당 이것만 막으면 돼. 천성 이것만 버티면 돼. 닌자 갑사 와키 앞으로 좀 당겨줘. 자, 닌자 연속 속도 표창 속도 좋아. 아직 슈퍼조선님 이 갑사로 추가 병력은 지금 도착하지 않고 있어요. 지금 본진에서 싸우기 때문에 일본 지금 고니시 풍백 구십사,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백 퍼센트 됐어. 자, 고니시 됐어. 풍백 됐어. 풍백사, 풍백사. 허준에게 두 방 순신이 갈기지 않고 그 사이에 순신이 레벨 이를 올리고 두 방 갈기는데, 야, 그러면서 추가 병력 계속 오고 있는 슈퍼조선. 한 템포 숨을 돌리나 했더니 뒤에서 계속 갑사오고, 일망타진된 일본의 병력 자원이 없는데 감이 떨어진 천성, 감이 오른 슈퍼조선. 일 차전이 이렇게 끝나나요? 이렇게 끝나나요? 태웠어. 고니시 두드려 맞고, 아하, 어려워 어려워. 일단 슈퍼조선 이 경기 잡습니다. 아, 나이스. 끝까지 지지를 치지 않는 이 천성, 이 고래 신출. 하지만 슈퍼조선 놓칠 일 없는, 탔다 내리고 탔다 내리는 이 와키. 이걸 설마, 이걸 설마 막지는 못하지. 와키 잡지. 와키. 아하, 뒤에 걸렸어. 지지.